거룩하신 하나님, 이제 무더위가 많이 지나갔고 선선하고 또 시원한 이런 계절이 오는 것 같습니다. 환절기에 또 저희들 건강을 잘 돌봐주시고 저희가 이렇게 앞서가지 말고 늘 주님을 잘 따라가는 저희들 되어지기 원합니다. 주님의 흔적과 주님의 사인을 잘 분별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가서는 안 되는 길, 진흙탕인 곳, 겉보기에는 좋은데 그런 곳 가지 않도록 돌봐주시고 항상 의의 길, 선한 길, 주님이 가시는 길, 주님이 가라고 하시는 길, 그 길을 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에 속한 자로서 땅에 사명이 있습니다. 잘 감당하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이제 시편입니다. 시편. 말일까지는 시편 말씀일 것 같습니다. 시편 63장 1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아멘. 다윗이 유대 광야에서 이제 사울의 어떤 그 쫓김을 당하고 이런 속에서 하나님을 또 찾는 이런 배경입니다. 간절히 주를 찾는다, 이 말이 나오거든요. 간절히 주를 찾다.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영성이 이 간절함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간절함, 또 성령 충만함에 대한 간절함. 우리 신앙이 참 빛과 소금의 우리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데, 이제 그런 거에 대한 어떤 간절함, 이런 게 되게 중요한 이제 영성이죠. 팀 켈러 목사님은 뉴욕에서 목회를 하시는 건데, 그 뉴욕 사람들을 뉴요커라 그러잖아요. 뉴요커. 뉴요커 크리스찬에 대해서 좀 안타까운 이런 그 모습들을 표현할 때 이런 말씀하세요. 그 이제 정체성에 대해서 spiritually shallow identity. 그러니까 영적으로 얄팍한 정체성이다. Spiritual. 그러니까 얄팍한 영적 정체성을 가지고 있다. Shallow identity. 좀 이렇게 강한 정체성, 흔들리지 않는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이 뉴욕의 이 크리스찬들이 그러지 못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 믿는 크리스찬이긴 한데 그 신앙이 얇다는 것이에요. 얇다는 말은 흔들린다는 거죠. 상황이나 환경에 따라서 이거는 뭐 변할 수 있는, 마치 카멜레온처럼 그런 모습이 얇다는 거죠. 예수를 믿어요. 안 믿는 건 아닙니다.
기독교 종교란에 기독교라고 하고 예배도 참석하고 또 어떤 조건만 되면 분위기가 되면 감정에 의해서 은혜를 받고 또 찬양을 부르면서 눈물도 흘리기도 하고 그러죠. 그런데 결정적으로 어떤 판단의 순간에, 어떤 선택의 순간에는 예수가 중심이 아니라는 거죠. 예수에 의해서 선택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가 아닌 다른 것, 세상의 흐름이라든가 유행이라든가 아니면 자신의 경험이라든가 다른 사람의 시선이라든가 자기의 체면이라든가 이런 거에 의해서 결정하고 선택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얄팍한 영적 정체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이런 안타까움을 이야기를 했죠. 베드로가 콜링을 받고, 그러니까 베드로가 이제 사도행전 2장, 뭐 베드로뿐만 아니라 다 사도들이 그런데 그 사도행전 2장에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그 전까지는 특별히 이제 베드로를 가지고 이야기하자면 초기에는 예수님이 부르셨죠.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이렇게 부르셨고 했는데 그가 예수님의 어떤 은혜에 대한 헌신이 아니었어요. 베드로는 자기 열정에 의한 헌신이죠. 그러다 보면 교만하죠. 대체로 우리가 이런 유형이 그래요. 우리가 다 하나님의 어떤 풍성한 은혜, 어떻게 내가 주체할 수 없는 은혜와 그 사랑에 감사하고 감격해서 내가 이거를 흘려보내야 되고 내가 이거 보답하고 싶다, 막 이런 거에 의한 것이 아니고, 하다 보면 이제 자기 열심이 있어요. 자기 열정이 이게 남들이 보는 시선도 있고 또 자기가 또 선호하는 부분도 있고 뭐 이러면서 자기 열정에 의한 헌신이 있거든요. 이렇게 나오면 결국 교만해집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 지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베드로가 당장에 분노하고 예수님을 방해하고 막 그러죠. 그래서 나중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이 체포당하실 때 말고라고 하는 사람의 귀를 자릅니다. 여러분, 이거는 이 귀가 원래 목적이 아니에요. 귀를 자르는 자체가 목적이 아니고 목을 치려고 한 거죠. 목을. 근데 목을 못 치고 잘못해서 귀를 친 이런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이 말하는 거는 자기 열정에 의해서 막 헌신한 건데, 그럼 자기가 원하는 것이 있거든요. 자기 계획과 자기 꿈이 있고 그러는데 어차피 예수님이 뭐 붙잡히고 뭐 이러면서 이런 모든 것들 자기의 꿈과 계획이 다 수포로 돌아간다는 것이에요. 거기에 의한, 거기서 나온 분노에 의한 행동이 지금 말고의 귀를 자른 거죠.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정체성이 얇은 거죠. 베드로의 지금 자기 자신에 대한 자기의 예수님의 제자로서 3년 동안 제자 훈련을 하고 앞으로 예수님이 다 이 지상 사역을 마치고 그 이후에 이 제자들을 통해서 사역이 펼쳐지고 하는 건데, 이런 거에 대한 그 영적 정체성이 이게 얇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의 뜻대로 되어지지 않고 좌절하고 분노하고 인간적 방식으로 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절박감이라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이 간절함이. 솔로몬의 1000번제가 있는데, 이 1000번제를 가지고 뭐 자꾸 우리가 뭐 이거 신학적이거나 이런 걸 논할 건 아니고, 이 솔로몬이 어떻게 해서 이 1000번제를 드리게 됐냐 이거예요. 그는 절박감 속에서 나온 것이에요. 절박감 속에서 자기가 어린 나이에 경험도 없지만 자기 아버지 다윗의 그 위대함의 바톤을 자기가 이어받아야 되는 이런 절박감 속에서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모습, 여기에서 이 1000번제가 여러분 나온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은 능력보다 간절함에서 감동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들끼리도 그래요. 여러분, 아니 천재가 막 박사학위 받았어요. 그러면 감동되지 않습니다. 뭐 당연하죠. 근데 내가 장애가 있어요. 몸에 장애가 있고 뭐 여러 가지 장애가 있고 어려움이 있고 막 그런데 학위를 받았다 그러면 사람들은 거기서 감동하죠. 그러니까 어떤 능력보다도 어떤 이런 간절함이 되게 중요한 것입니다. 정체성이 되게 중요해요. 어디에 소속되어 있느냐, 어디에 끼어 있느냐, 이 차이는 엄청난 거죠. 내가 딱 소속이 되어 있으면 자신감이 있습니다. 실수가 있어도 자신감이 있어요. 또 어디 끼어 있는 것처럼 이렇게 되면 자신감도 없고 안정감도 없고 눈치 보고 실수하면 여러분 괴롭고 막 그러죠. 그러니까 교회 교인이 된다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 소속이 됐거든요, 소속이. 근데 여기에 우리가 딱 소속이 내가 되어 있지 않으면 끼어 있는 것 같은 이런 모습이어가지고 이게 좀 영적 정체성이 흐지부지 되죠. 축복도 그러면 이 제대로 받지도 못하고 이런 겁니다. 오늘 간절함 되게 중요한 영성입니다. 간절히 찾는 자가 하나님을 만난다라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딱 우리 하나님의 자녀고 모든 키는 다 우리 하나님에게 다 있고, 우리가 간절히 주님 바라보고 주님을 찾고 주님을 부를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선하시게 또 의롭고 또 즉각적으로 또 완전하게 응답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런 주님 바라보면서 다른 데 기웃거리지 말고 간절히 주님을 찾는 저와 여러분들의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